8월 3일 미국의 소역사. 1492년 8월 3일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첫 항해 시작. 이탈리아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스페인 팔로스항을 떠나 대서양을 횡단하는 첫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가 미주 대륙을 발견한 것은 아니지만 그의 항해는 유럽인들의 아메리카 대륙 이주와 식민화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엄밀히 말해 미국 독립 이전의 미주 대륙 발견 역사에 해당하며 미국 건국 이전의 중요한 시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1811년 8월 3일 뉴욕 증권거래소 설립. 뉴욕 증권거래소 New York Stock Exchange NYSE의 전신인 뉴욕 증권 및 환어음 이사회 New York Stock and Exchange Board가 설립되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금융 중심지로서 뉴욕의 위상을 확립하고 미국 자본주의 발전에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1936년 8월 3일 제시 오언스 베를린 올림픽에서 네 번째 금메달 획득. 미국의 육상 선수 제시 오언스 제시 오드가 나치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1936년 하계 올림픽에서 네 번째 금메달 400m 계주를 획득했습니다. 이는 아돌프 히틀러의 아리안족 우월주의를 꺾는 상징적인 승리로 인종차별에 맞서는 중요한 역사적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1958년 8월 3일 USS 노틸러스호 북극점 수중 통과. 미 해군 핵잠수함 USS 노틸러스호가 세계 최초로 북극점을 수중으로 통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냉전시대 해군력의 중요한 기술적 성과이자 잠수함 항해 역사에 큰 이정표를 세운 사건입니다.